챔피언에게는 챔피언에게어울리는 전법이 있습니다. 상대가 자기보다 능력이 훨씬 뛰어나면 상대의 태도를 잘 지켜보세요. 자기보다 훨씬 못한 상대와는 쓸데없는 싸움을 하지 마세요. 사람에게나 기업에게나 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. 물론 사람들의 집합체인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. 약소국은 강대국과 상대해 싸울 경우 핵무기 등 강력한 무기가 없으면 이길 수 없습니다. 현명한 지도자는 무모한 전쟁을 일으켜서 국민을 괴롭히지 않습니다. 마찬가지로 개인이든 기업이든 능력이 훨씬 뛰어난 상대와 정면으로 대결하는 것은 어리석은 행동입니다. 순간적인 기습은 할 수 있겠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약점이 드러나게 마련입니다. 장기간의 지구전으로는 약한 사람이 강한 사람을 이길 수 없습니다. 따라서 헛된 싸움은 하지 않는 것이 현명합니다. 무슨 일이든 다툼으로 번지지 않도록 항상 주도권을 지키되 상대를 결코 화나게 만들면 안 됩니다. 만약 규모나 힘에서 비슷하면 신속하고 일사불란하게 행동에 옮기는 쪽이 이길 수 있습니다. 상대가 어떻게 나오느냐를 볼 틈도 없이 먼저 행동하는 쪽이 이기는 것이지요. 그러면 한쪽이 강대국이거나 대기업인 경우는 어떨까요? 상대가 하는 대로 놓아두었다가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선택해서 대처하면 됩니다. 챔피언에게는 챔피언에게어울리는 전법이 있게 마련입니다.